안녕하십니까, 통현입니다. 오늘은 진월 신일주의 운명적 특징과 성패조건 세 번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미일, 신사일, 신묘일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월 신미일주는 신축일주, 지난번에 신축일주를 했죠. 신축일주하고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다른 점은 뭐냐면은 신축일주는 그래도 축중의 신금의 이 신금이 근을 하고 있죠. 일간의 근으로 축토가 작용하고 있다 이겁니다. 근데 신미는 뭐예요? 이렇게 정인, 편인, 인성이 혼잡이 돼 있죠. 인성이 혼잡이 돼 있다. 그래서 토가 많다 이거죠. 토가 많다. 그리고 근이 없죠. 그래서 신금이 더 약해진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주도하는 에너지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뭐예요? 인성에 휘둘릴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매금적 성향이 강해진다 이거죠. 매금적 성향이. 그래도 신축은 그래도 축토라고 하는 에너지가 본인의 근기로 작용했지만 신미는 그런 부분이 더 약해져 있죠. 그럼 더 약해졌으면 더 절실한 게 무엇이겠습니까? 임수다 이거죠. 임수. 임수가 더 절실하다 이거죠. 그리고 임수를 보호하는 장치로 갑목이 필요하다 이거죠. 또 지지에 뭐 유금이 있다든가 토를 설하는 조건으로 금이 있다든지 혹은 지지에 신금이 이렇게 있어서 토생금 하거나 만약에 이렇게 연지에 신금이 있으면 임수는 뭐예요? 신금의 근을 했죠. 그리고 신금은 뭐예요? 토생금, 토설금을 하죠. 그리고 신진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서 신금은 뭐예요? 이렇게 겁재지만, 이것이 겁재지만 신금이 임수에 이제 근을 했는데 이 신금은 겁재지만 겁재의 도움이 크다 이거죠. 뭐냐면은 금은 뭐예요? 토를 설하고 또 임수의 근이 되기 때문에. 그래 신금이 시지에 있어도 똑같습니다. 시지에 있어도. 신진합은 이건 안 되죠. 신진합은 안 되지만 떨어져 있어서 안 하더라도 신금의 역할이 토를 설해서 상관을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저 겁재는 나한테 아주 유용한 역할을 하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친구를 잘 사귀어야 한다 이거죠. 그래서 임수와 갑목, 이렇게 갑목은 당연히 인성 혼잡에 대한 조절인데, 인성이 이렇게 다왕하면은 왕하면은 현실감이 좀 떨어집니다. 생각이 많다. 행동력은 반면에 약화된다 이거죠. 인성이 많으면은 시켜 먹으려고 해요. 지가 하는 게 아니라 남한테 시킵니다. 여자 명조가 인성이 많으면은 관을 설하죠. 관. 관은 뭡니까? 화죠. 화. 관을 설합니다. 인성이 많으면. 그래서 관을 설해서 어떻게 해요? 자기 입장에서 말합니다. 그래서 관을 시켜 먹습니다. 남편을 시켜 먹는다 이거죠. 근데 재가 있으면은 그 인성을 조절하게 되죠. 재극인 하면, 인성에 재극인을 하면 재가 들어오게 되면 뭐예요? 이제 현타가 오는 겁니다. 현실적 부분을 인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성 혼잡인데 운에서 토가 이렇게 천간으로 무기토가 이렇게 온다 이거죠. 천간으로 무기토가 튀어나오면은 만약에 목이 없으면 토극수가 되죠. 그러면은 이것은 파료 상관이 되겠죠. 토극수가 되면 상관이 힘을 잃는 거죠. 그럼 토극수가 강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그것을 지킬 수 있는 힘을 생각해야 한다 이거죠. 그래서 임수의 갑목이 따라와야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진월의 신사일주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진월의 신사일주는 일지가 정관이죠. 정관. 일지가 정관이고 월지가 정인입니다. 그러면은 뭐예요? 관인상생이 되겠죠. 여기다가 병진월이다 이렇게 되면은 정관이 아주 잘 나와 있죠. 이렇게 진월에 병신 이렇게 합이 되어 있으면 일지에 사화도 있어서 본인이 주도해서 뭔가를 결정하는 일이 쉽지가 않습니다. 계묘생 병진월 신사일 무술시명이 있습니다. 남자인데 우리가 이렇게 그냥 볼 때는 정관이 이렇게 뚜렷한데 또 정관의 정인이 뭐야 잘 돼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병신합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신금이 관을 잘 쓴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주는 취직을 해서 제대로 일을 한 적이 없어요. 어렸을 때 양복점의 직원으로 일을 하다가 우여곡절로 공부도 하고 슈퍼마켓도 하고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물론 정관적 태도가 밖으로 보여지는 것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자기 틀을 드러내려고 하는 것들이 기본적으로 내재되어 있습니다. 이 사주가 월이 유월이든지 월이 해월이든지 그러면 달라집니다. 정관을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진월이라서 정관을 쓰기가 어렵습니다. 본인이 상관으로 자기의 능력을 드러내서 뭔가를 하는 게 안 되고 주어진 거에 자기를 맞춰야 되는 겁니다. 병진월이라면 관인이 잘 발달돼서 조직생활을 잘 하겠다가 아니고 자기 환경적 요소에 자기를 맞출 수밖에 없는 형태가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진월의 신금한테는 임수가 있는지 없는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임수가 있는지. 만일 병진월에 임수가 있다면 차라리 낫습니다. 계수가 아니고 임수가 있었으면 그러면 병신합된 상태를 임수로 드러내려고 합니다. 만일 임진월에 병화가 돼 있다면 상당 부분 자기 능력이나 사회적인 자기 지위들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갑목운이 올 때 폭발적인 자기 에너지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임수가 있는지 없는지 이게 중요한 코드죠. 병진월 신사일도 나름대로 잘 살았습니다. 아까 이런 사주는 춤선생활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월 신금은 중요한 게 뭐냐, 절실한 것이 임수다 이거죠. 임수만 이렇게 잘 돼 있다면 나머지 조건들은 부가적 조건일 뿐입니다. 임수를 보호하는 목이 필요하죠. 그래서 만약에 신사일 해월이면 굉장히 좋은 조건을 말합니다. 이럴 때는 병화가 나오는 것이 좋습니다. 수생목해서 화를 보호하는 조건도 필요합니다. 진월이라는 조건 때문에 임수가 중심에 있어야 된다 이거죠. 임수가. 그리고 임수를 보호하는 갑목이 따라와야 됩니다. 이것만 관찰하면은 신금일주를 바라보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진월 신묘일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진월 신묘일주는 일지가 편재죠. 일지가 편재. 그리고 편재라 뭐예요? 재극인을 하죠. 재극인. 재극인. 일지가 편재고 월지가 정인인데, 이미 신묘일주가 월의 정인을 끌어들인 겁니다. 그러면 이 구조는 일지의 묘라고 하는 편재가 월이라는 정인적 문서 자격 등을 활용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기본적으로 부를 이룰 만한 조건을 갖추고 있죠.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러면 임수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임수가 투관하면은 일지 편재적 직업군을 선택합니다. 편재를 활용하는 경제, 경영, 관리, 분석하는 능력을 좀 더 확장하면은 신미일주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편재는 뭐예요? 통찰적 시각입니다. 통찰적 시각.
근데 저게 묘라고 하는 체성의 편재이기 때문에 상당히 디테일하고 예민합니다. 이 체성에 따라서 다 편재도 어떤 체성이냐에 따라 달라져요. 디테일하다. 그리고 예민하다. 편재인데 세밀하다. 이게 원래는 편재는 확장적 에너지가 강한데 묘편재는 체성에 따라서 디테일하고 세밀합니다. 그래서 60개의 일지 중에서 가장 경제적인 부분이 발달되어 있는 이재의 밝은 일주입니다. 신묘일주는 조건만 맞으면 무조건 부의 상당 부분 접근하고 있는 일주다 이겁니다. 이미 접근성이 돼 있어요. 올해 진토를 끌어들여서 자기 입장의 근거로 쓰고 있습니다. 임수만 있다면 충분히 능력이 발휘됩니다. 사회적 직업군까지 자기가 주도하는 형태로 작용합니다. 목이 있기 때문에 병화를 봐도 됩니다. 진월을 묘가 조절하기 때문에 신묘일주는 병화를 봐도 병화를 재를 다루는 용도로 쓰게 됩니다. 진월 신묘일일 때 병신합을 했다면, 이렇게 병신합을 했다면 신묘일주의 특징 중에 묘가 목생화를 하는 게 아니고 화를 이용한 목이다 이겁니다. 묘나 을목이 화를 본 것은 목생화해서 화를 키우는 게 아니고 목을 키우는 거다. 이게 화가 목을 키우는 거지 묘목이 을목이 화를 키우는 게 아닙니다. 이거 좀 알아두세요. 화를 이용한 목입니다. 목생화의 조건이 신묘일주가 병화와 합했는데 이것이 여명이라면, 그리고 병화가 남편이라면 자기 재를 중심으로 바라보는 남편이다 이거죠. 이재가 굉장히 밝은 사주입니다. 신묘일주는 재료를 다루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여명에서 재생관은 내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는 내조적 개념이 아니고 본인의 재를 중심으로 남편을 본인의 재를 중심으로 남편을 바라봅니다. 재생관이 재를 오히려 보호하고 지켜주고 유지시켜주는 조건으로 바라보게 된다 이거죠. 신묘일주는 병화를 보는 것이 사회적으로 직으로 쓰여지는 조건이 충분히 되지만 그게 재생관에서 직을 키우는 것이 아니고 자기 재를 다루는 형태로 쓰여지는 것이 된다 이거죠. 그러면 남자 명조이면 재라는 것이 업이 되고 병화가 직이 된다면 어떠한 직을 갖는데 그 직이 중요한 게 아니고 자기 업을 돋보이게 하기 위한 직이라는 뜻이죠. 그러면 내가 무슨 회사에 무슨 일을 한 것이 자기의 이력에 중요하다는 뜻이 됩니다. 재를 다루는 이력에 그래서 병화보다는 임수가 있고 시간으로 갑목이 투관하면은 두말 없이 좋습니다. 임수가 있고 갑목이 투관하면은 두말 없이 좋죠. 임수만 있어도 상당 부분 역할을 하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상관이 자신을 드러내고 역할을 해내는 힘이 되죠. 정리를 하면 진월의 신금은 진이 정인인데 일정 부분 모자 멸자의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모자 멸자라는 뜻은 어머니가 뭐야 자식한테 자상하게 하지만 도리어 자식을 죽인다는 게 모자멸자입니다. 이것은 인성이 많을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인성이 많을 때를 모자멸자라고 그러는데, 진월달의 신금은 인성이 많지 않아도 진토 자체가 신금이 감당하기에는 벅찬 토이기 때문에 모자멸자의 그런 성향을 띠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coughs> 일간 입장에서 <coughs> 진월은 감당하기가 어렵다 이겁니다. 이 조건을 본인이 핸들링, 조절하기가 어렵다 이거죠. 진월의 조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계속 갑목을 말했는데, 갑목이 개입돼서 작용을 하게 되면은 재극인이 일어나겠죠. 재극인.
재극인이 일어나야 되는데 이것은 일간이 개입돼서 조절할 수 있는 조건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냥 외부에 주어진 조건이에요. 이렇게 돼 있으면 본인이 공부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고 하라고 한 것을 한 겁니다. 외부에서. 그렇게 재극인의 상태로 한 겁니다. 그래서 임수가 있다는 것은, 여기서 임수가 있다는 것은 본인이 개입을 했다는 거죠. 본인이 주도하려는 에너지가 거기에 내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극인만 돼 있고 임수가 없으면은 본인이 쓸모없는 공부를 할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개입이 안 된 거기 때문에. 예. 본인이 좋아하는 거와 상관없이 주어진 거에 맞춰진 공부다 이거죠. 예. 요즘에도 그런 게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 학교를 가라 그러니까 그냥 학교를 가고 공부하려니까 공부한 거지 자기가 뭐 좋아서 하고 싶어서 하는 공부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애들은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하는 공부, 이런 사람들은 공부를 잘하지만 그냥 할 수 없이 시켜서 기계적으로 하려니까 마지못해서 하는 거, 이런 거가 되는 거죠. 이런 거는 공부가 잘 못하죠. 그래서 그러한 자격 조건이 개입돼 있다 이거죠. 임수의 부분은 진월의 신금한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임수가 있어야 살아있는 신금으로서 주체적인 자신의 능력을 개입해서 쓴다 이거죠. 없으면, 임수가 없으면 계수를 써도 되는데, 계수는 그런데 임수처럼 그렇게 주도적으로 작용을 하지 않습니다. 계수는 진중의 계수가 되죠. 이렇게 진중의 계수. 진중의 계수는 경험치다 이겁니다. 했던 것, 과거의 것, 저게 식신이고 주어진 것처럼 작용하는 거지 노력되지는 않는 거예요. 이미 주어진 겁니다. 갑목이 있으면 그래도 소토되어 있는 재극인 된 상태에서 계수를 쓰는 거라 이런 것은 일정 부분 인정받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굉장히 뭐예요? 소극적인 형태다 이거죠. 주도적으로 자기의 에너지를 쓰지 않습니다. 편안하게 진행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금이 자기를 돋보이게 하려면 임수가 붙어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진월의 신금은 신왕신양 그런 거 따지지 말고 임수가 붙어 있어야 힘을 쓰는 겁니다. 이것만 알아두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